새해에는 운동 시작해서 최소 오 킬로그램는 뺀다. 한 달 후 포기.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갓생의 삶을 살아보겠어. 열흘하고 에이 포기. 이렇게 반복되는 다짐과 포기의 삶 정말 지겹지 않아요? 늘 하던 대로 하다 보면 늘 어떤 결과만 얻게 된다. 토니 로빈스의 말인데요. 너무 당연한 말이잖아요. 그런데 러버들은 이런 경험 없나요? 아, 이 새해에는 새로운 내가 되어보자고 새롭게 실천한 일들을 적고 다짐하고 나의 새로운 미래를 상상하는데 어느 날 늘 살던 대로 사는 나를 발견할 때 이 느껴지는 그때의 좌절감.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우리 삶의 어떤 작용, 즉 새로운 시도가 필요하다는 건 우리 다 알아요. 그런데 왜 우리는 처음 결심한 것과 달리 항상 해오던 대로 하고 살던 대로 살까요? 세상의 모든 물질에 관성의 법칙이 적용되듯 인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에요. 늘 하던 방식대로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려고 하죠. 이게 우리의 기본값이에요. 그래서 새로운 변화는 처음에 다 불편해요. 하지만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불편함이 필수 요소라는 걸 받아들이고 불편함과 친해져야 해요. 그리고 두 번째, 내가 이 변화를 원하는 이유가 극명할수록 불편함을 감내해서 성공할 확률이 몇십 배로 커져요. 그래서 내가 이 변화를 원하는 이유, 내가 원하는 미래의 비전을 명료하게 만드세요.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데요. 정말 꾸준하게 노력해 보는 것. 관성을 깨기 위해서는, 즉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누구는 이십일 일이 필요하다고 하고 누구는 삼 개월을 얘기해요. 저는 육 개월을 목표로 합니다. 그러니 목표를 좀 적게 좁혀잡고 죽이 되던 밥이 되던 한번 버텨보겠다 라고 도전해보세요. Lovers, 새해 결심 솔직히 몇 개나 썼나요? 열 개라면 이 중 내가 원하는 거 한 가지만 잡고 하나만 파보세요. 지속 가는 것 자체를 목표로 잡아보세요. 하루아침에 크게 달라지는 것 같지 않아도 이걸 유지해보는 경험은 우리의 관성을 깨고 일 년 후 정말 많은 것이 바뀌어 있는 미래의 나를 만나게 될 거예요. I promise. 그럼 Happy New Year!